자, 오늘 말씀의 제목 한번 같이 고백해 볼까요? 가장 아름다운 발을 아십니까? 이 사진의 발을 주인공이 누구일까요? 그 다음 사진을 보시면 조금 힌트가 갈 겁니다. 발레리나 강수지 씨의 발이죠. 하루에 18시간씩 연습을 하고 1년에 1000클레의 발레 신발, 토슈즈라 그러죠. 이게 헤어질 정도로 이렇게 하니까 아주 발이 저렇게 흉측해 보이고 못나 보이지만, 그러나 그 노력의 결과로 아름다운 발레리나로 참 많은 사람들에게 저런 모습을 보이면서 감동을 주는 귀한 사람입니다. 다음 사진 볼까요? 저 발은 누구 발인지 잘 모르시겠죠? 션이라는 그 가수 있죠. 이분이 독립유공자 후손들을 위하여서 마라톤을 해마다 합니다. 8월 달에. 그 마라톤을 마치고 나면은 발에 피멍이 발톱에 들어가지고 그렇게 참 독립유공자들의 후손을 위해서 애를 쓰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런 발뿐만 아니라 지금 유럽에서 한참 활약을 하고 있는 우리 축구선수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 그런 발들은 황금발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오늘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의 아름다운 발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바로 그 구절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산을 넘는 발. 그래서 이전에 아마 이런 복음송을 기억하실 분이 계실 것입니다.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우리 한번 찬양해 볼까요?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닦고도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된 소식을 외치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예. 이 찬양을 아는 분들은 연식이 오래된 분들입니다. <laughs> 예, 하나님을 감탄시키는 그 발은 어떤 발인가? 좋은 소식을 전하고 아름다운 복음을 전하는 이 발이 바로 아름다운 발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음 주일 VIP 초청주일을 앞두고 우리의 발이 어떤 발이 되어야 될 것인가, 그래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왜 우리의 발이 아름다운 발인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좋은 소식을 전하기에 아름다운 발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좋은 소식, 그리고 또 구원을 공포하는 소식, 시온을 향하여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 이렇게 좋은 소식을 여러 번 강조하면서 이 소식이 좋은 소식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있는 상황 가운데 이제 하나님께서 70년간의 포로 기한이 끝나고 너희들에게는 해방이 주어질 것이다. 포로로부터 다시 예루살렘으로부터 돌아오게 될 것이다는 이 좋은 소식이 이스라엘에게 전하여지게 된 것이란 거죠. 지금 포로 기한 가운데 어제나 저제나 어떻게 하면 다시 고국으로 돌아갈까, 그것만을 바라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사야를 통하여 선포되기를, 이제 너희들에게는 다시 조국으로 돌아갈 될 것이라는 이 소식이 저들에게는 좋은 소식, 기쁨의 소식이었다는 거죠. 마치 뭐와 같습니까? 우리나라가 일제의 압박 가운데서 8.15 해방이라는 그 좋은 소식, 그것이 바로 우리 국민들에게는, 조선 백성들에게는 엄청난 좋은 소식이었죠. 주전 490년 전에 그리스 아테네하고 마라톤 해안 평야에서 페르시아 군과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수적으로는 굉장한 열세 가운데 있는 그리스 아테네 병사들이었지만 이제나 저제나 그곳으로부터 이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기다리고 있는 이 아테네 시민들에게 페이피피데스라는 한 전령이 그 먼 거리를 42.195km를 쉬지 않고 막 달려옵니다. 달려와서 그가 전한 말이 우리가 이겼다! 그 말하고 그대로 쓰러져서 죽어버립니다. 그게 바로 마라톤의 유래가 된 거죠. 이 사람은 우리나라가 이 전쟁에서 이겼다는 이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서 한시도 쉬지 아니하고 끝까지 달려와서 자기의 백성들에게 그 소식을 전한 것입니다. 당시의 전쟁은 그 군대 간의 싸움에서 지고 나면은 그 성은 함락되고 그 성에 있는 여자와 아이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시대의 상황 가운데 우리가 이겼다. 그것은 바로 복음이었고 그들에게는 가장 기쁜 소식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왜 구원의 소식, 복음의 소식이 좋은 소식입니까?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때문이죠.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준 것이고 우리의 근심과 염려 모든 것들을 바로 해결해 주신 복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좋은 소식, 기쁨의 소식인 것입니다. 부산과 경남에 많은 교회들이 있죠. 부산에는 1,800여 개의 교회가 있고요. 경남에는 2,600개의 교회가 있습니다. 그 많은 교회들이 이 부산과 경남에 세워지게 된 그것은 바로 지금으로부터 134년 전 호주에서부터 선교사님들이 배를 타고 무진장 고생을 하면서 이 부산 땅에 내려서 그리고 경남 곳곳에 복음을 전한 그 사역의 열매를 말미암은 것이었죠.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헨리 데이비스라는 이 청년이 호주에서부터 와서 서울에 갔다가 부산으로 내려오는 중에 병에 걸려서 그냥 부산에 도착하자마자 죽어버리는 그 헨리 데이비스로부터 시작해서 모두 127명의 호주 선교사들의 그 아름다운 발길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들에게 이 복음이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우리가 자유스럽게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 이 자리는 127명의 앞서 순교 죽어간 수많은 그 선교사님들의 아름다운 발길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들에게 그것이 전해진 것이고, 그것이 지금부터 130년 세월을 지나는 동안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의 선배들이, 그리고 오늘 우리에까지 이 복음이 전해져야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가 받은 이 기쁜 소식, 복음의 소식, 우리가 이겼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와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어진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아름다운 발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은 한 주간 동안 기도에 힘쓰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VIP로 작정한 그분들을 향하여 우리의 발걸음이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어려움을 감당하기에 아름다운 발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좋은 소식을 전할 때에 그것을 넘는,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산이 있다는 것입니다. 원문에는 산이 아니고 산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떤 산들이 있나요? 누가복음 14장 16절에서 2절의 말씀 시작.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다 일치하게 사하여 한 사람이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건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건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고, 또 한 사람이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이것이 초청할 때 거절의 산이 있다는 것입니다. 틀림없이 우리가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 교회에서 좋은 행사가 있고 또 당신을 초청합니다 라고 했을 때에 어떤 사람들은 아, 나는 일 때문에 못 갑니다. 나는 가정에 문제가 있어서 못 갑니다. 나는 아파서 못 갑니다. 이런저런 거절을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거절의 산을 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또한 우리는 그 초청을 할 때에 우리를 조롱하는 사람들의 그 산을 넘어야 됩니다. 목요 전도팀이 이렇게 전도지를 가지고 나가서 할 때에 어떤 사람들은 그 전도를 받자마자 막 그 자리에서 찢어버리기도 하고요. 또 우리 매년 우리 필리핀 단기 선교팀 가잖아요. 단기 선교팀들이 저 배를 타고 산을 넘고 또 걸어서 그 길을 걸어갈 때 그들이 그걸 잘 받아들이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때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앞에 놓여져 있는 그런 산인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우리에게는 헌신의 물질의 산이 있습니다. 이번 VIP 초청주일에 여러 행사들을 할 때에 필요한 물질이 얼마나 많이 듭니까? 또 그뿐입니까? 개인적으로 내가 누군가를 초청하려고 할 때 선물도 사가고 그분을 위하여 식사도 대접하고 그런 물질을 드는 것이 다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산이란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전도를 잘하는 목사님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는 전도를 할 때 이렇게 생각한답니다. 어려운 산을 만나면은 몇 가지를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 그 사람이 나의 전도를 받아들이면은 좋은 것이고, 거절하면은 나에게는 두 배의 축복이 있을 것이고, 내가 욕을 들으면은 세 배의 축복이 있을 것이고, 핍박을 받으면은 7배의 축복이 나에게 있을 것이다. 그래서 모든 것에 감사, 감사합니다. 그런 고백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제가 일본 후쿠오카 국제교회를 방문하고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가서 큰 도전받은 것 중에 하나가 일본의 선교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빨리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43년 전에 일본은 이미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그때가 바로 1549년. 1549년부터 일본이 이제 전도 선교가 시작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초기 기독교는 70년 동안에 일본의 신자들이 70만 명으로 막 성장합니다. 그런데 그 70만 명 가운데서 순교자가 30만 명이 나왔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순교자 수는 15,000명입니다. 한국의 순교자 수보다 훨씬 더 많은 순교의 피가 일본에 흐르고 있는 거죠. 이번에 제가 한 곳을 방문했는데 그곳에 있는 그 마을의 인구가 2,000명이 신자였대요. 인구 수가 2,500명 가운데 2,500명 가운데 신자가 2,000명, 그 가운데 1,500명이 순교한 그 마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산 뒷산에 올라가니까 수많은 그 사람들의 신자들의 죽음 무덤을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어가지고 이런 그냥 돌비석으로 돌에다가 십자가 그런 것들이 산 올라가는 길 쪽에만 가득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 다 순교를 한 것이죠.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금교령을 내립니다. 신앙을 못 가게 하죠. 그래서 그런 일들로 말미암아 특별히 26명을 교토에서 나가사키까지 25일간 끌고 다니는데, 그냥 끌고 다니는 게 아니고 양귀를 자르고 코를 자르고 그래가지고는 십자가에 처형하기 위해서 나가사키까지 이끌어가는데, 데리고 다니는 이 간수가 어린 소년이 너무 불쌍해가지고 그 소년에게 내한테 살짝 예수님을 니는 안 믿겠다고 해주면은 내가 너만을 살려줄게, 그렇게 회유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어린 소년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저희의 십자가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것이 30만 명의 순교자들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신앙이기 때문에, 믿는 신자이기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과 고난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이 아름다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이 땅에서 믿는 신앙 때문에 조그마한 어려움과 문제가 생기면은 그것 때문에 신앙이 나약해지고 연약해지는 우리 자신들의 모습이 있다면 우리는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야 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의 삶, 이것은 잠시 지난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삶이 우리 앞에 보장되어 있는데, 우리는 너무 이 땅에서 눈에 보이는, 그리고 지금 당장 그거 못하면은 내가 막 금방 죽을 것 같고 아플 것 같고 너무 낙심하고 상심하고 있는 오늘 이 시대의 우리의 삶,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떻게 보실까요? 우리에게 이미 좋은 소식, 구원의 소식, 기쁨의 소식, 이것이 우리 속에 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확신이 우리 속에 가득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우리 속에 있는 이 복음이 나에게만 머물고 더 이상 다른 곳으로 전파되어지지 않는 발걸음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앞에 놓여 있는 어떤 산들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넘는 자들의 발길이 아름다운 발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를 아름다운 발이라 할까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상이 있기에 아름다운 발입니다. 마태복음 5장 10절 12절 말씀을 보십시다.
시작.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복음을 위하여, 전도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요, 세 가지 상이 있다고요. 첫 번째는 천국의 삶을 살게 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것이고, 세 번째는 그 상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한 주간 동안, 아니 두 주간 동안 새벽기도에 참여하면서 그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그분들을 찾아서 방문하고 전도하고 초청하고 할 때에 내가 어려움과 문제를 당하면은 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상이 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전도자의 아름다운 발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교회에 송재철 장로님이 계십니다. 이분을 제가 만났는데요, 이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자기가 교회에서 전도위원장직을 맡아가지고 이제 전도를 이렇게 해보니까 아, 이게 참 쉽지 않더라. 그래서 참 많은 사람을 이렇게 데려오는 것도 한계가 있고 어떻게 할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 마음속에 확신이 든 중에 하나는 내가 사업도 있고 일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전도하라고 나를 불러주셨구나, 그 사실을 딱 깨달으니까 자신감이 생기더랍니다. 그러면서 그가 몇 가지의 경험을 가지면서 한 것 중에 하나는 항상 전도 대상자를 VIP로 삼고 그분에게 갑의 자세를 버리고 을의 태도를 가지고 그분들을 이렇게 섬기고 감동을 주니까 그분들이 자기를 따라 교회를 나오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두 가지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제가 52주 한 주 동안 한 주도 빠지지 아니하고 꼭 전도해 오겠습니다. 두 번째, 제가 출장 있어가지고 멀리 다른 데 가더라도 주일 새벽이면 다시 돌아와서 그 전도자를 데리고 교회에 예배에 참석시키고, 그리고 나는 예배를 드리고 주일 저녁에 다시 출장지로 가더라도 저는 이 두 가지를 제가 하나님 앞에서 서원하고 지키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렇게 서원하고 해서 지금까지 70명 이상을 매주 한 명씩 전도하고 있고, 지금도 꼭 매주일에 한 명 이상씩을 자기가 전도하며 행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서 이런 전도를 행하니까 1년 동안 아픈 적 한 번도 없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업을 책임져 주시고 더 번창해 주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이번에 고신총회 부회계로 이번에 또 이렇게 KPM 선교회 이사회로 또 섬겨서 그 일을 하고 간증을 제가 직접 만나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자기의 마음속에 저 사람은 내가 어떻게 해도 교회 오지 않을 거야 라는 것은 기우였고, 그 사람들의 말에 경청하고 그 사람을 의뢰 자세로 섬기고 사랑하고 했더니 그분이 예배 자리에 나오는 그런 은혜가 있더라. 그 일을 통하여서 자기의 마음속에는 너무 큰 기쁨이 느끼고 하나님께서 자기의 수고를 알아주신다는 이 확신이 그의 마음속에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남은 기간 동안 해야 할 일은 우리의 발이 아름다운 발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비록 그 걸음걸음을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려움이 있고 또한 문제가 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고 전도하기 애쓰는 이런 모습을 기쁘게 보시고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들의 발이 아름다운 발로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